공치는 명훈이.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버디. 아. 아우, 안 돼. 뭐야? 홀인원? 도 달라고 하면요. 네, 안 된다고 하고, 아니, 드라이버 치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자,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우리 양용은 프로님과 영광스러운 라운드, 네, 더운 줄도 모르고 전반전이 흘렀습니다. 이제 후반전에 들어가는데, 아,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 양용은 프로님이 좀 퍼팅의 난조로 이 그 유니드 재단 적립금이 사이즈 조금밖에 못 쌓은 것에 대해서 조금 많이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팥빙수는 다 드셨습니다. <laughs> 날이 더워서. 네, 그래서 아, 후반에는 어, 양용은 프로님과, 아, 양용은 프로님이라고 하기로 안 했구나. 저희 스승님과 저와 한번 멋지게 또 한번 플레이를 해서, 네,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덥진 않으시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는 견딜만 합니다.
네, 아, 이 정도. 네. 아, 미국에서 워낙에 이제 더운 날씨에서도 뭐 치시고 뭐 하셔가지고, 네, 아무렇지도 않으시지만 팥빙수는 다 드셨습니다. <laughs>
후반에 화이팅 하시죠.
네, 화이팅!
예.
라사지씨. 자, 밸리코스. 자, 첫 홀 시작합니다.
좀 잘못 맞았는데 그래도 뭐 앞으로 갔으니까.
빈스윙이나 이런 거 잘 안 하시고. 아, 왜 뚜둑 소리가 나지? 아우.
야,
프로님이 이제 그 K 골프 소속에서 K 골프랑 뭘 이렇게 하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K골프의 이제 소속 프로고, 이제 K골프, 그러니까 홍보를 담당해서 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K골프, 골프 스크린이잖아요.
네. 네, 스크린.
스크린인데 이제 보통 실내 이제 스크린 설치가 돼 있는데, 거기 이제 그 안에 이제 연습장도 같이 겸해 있겠죠.
네.
네, 그런 데서 이제 그 뭐 양용은 골프 아카데미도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어, 조만간 구리 롯데죠?
아, 네, 거기서. 아, 아카데미. 네. 아, 구리.
대전 롯데죠?
아, 롯데백화점 구리랑 이제 대전에 어, 거기 안에 아카데미가 생기는 거예요.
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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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그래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조만간 아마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여러분들 뭐 많이 찾아주셔서 네, 꼭 골프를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양용은 프로님의 채입니다. 네. 피칭 달라고 했는데 P만 찾았는데 W네요. 같은 건가 봐요. 지금 알았네.
근데 백삼십 야드인데 저는 피칭을 조금 부드럽게 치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바람이 약간.
약간 뒷바람성 느낌이 있는데, 예.
오, 나이스. 어, 이 맞는 소리가. 저도 피칭으로. 아, 아, 힘 조절이 안 되네.
그렇네요. 아마, 아마 여기 잔디가 조금 여기 긴 데 있어서 그 조금 우리 플라이어가 좀 난 것 같아요.
아, 플라이어. 네.
스핀이 나와요.
네. 아, 플라이어.
플라이어가 나면 이제 그 아무래도 스핀 양이 원래 피칭 같은 경우 뭐 만 이상 나와야 되는데 뭐 오천도 안 나오는 거죠.
네. 네. 음, 네.
반 이상 줄고, 그러니까 스핀이 거의 드라이버보다 조금 더 나오는 정도로 어, 스핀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보실 때는 이제 어, 비슷한 거리에서 같은 피칭을 쳤는데 <laughs> 프로님은 공이 딱 서고 저는 땅 땡. 네. 아,
그래서 클럽 페이스에 잔디가 끼면 누구든 플라이어가 날 수 있죠.
네네네.
아주 힘이 없으면 안 나지만 힘이 어느 정도 있다면 네, 플라이어가 날 수 있어요.
아, 네. 어, 아, 그래서 그 공 놓여진 것도 잘 봐야 되겠군요.
예, 예, 그렇죠.
어, 아, 여기 맞았구나. 아, 땡겼어.
아, 아깝다.
자, 전반과 마찬가지로 첫 홀 보기. 아, 왜 땡기지?
적립금을 이번 홀에 못 넣었으니까 내가 좀 많이 좀 채웠으면 좋겠는데.
나이스 버디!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아, 그 후반 마콜. 네, 그거, 아, 그건 좀 아쉬웠는데, 와, 요거는 확실히 딱 나이스 버디. 이 그린 스피드에 딱 완전 적응을 하신 것 같아요. 나이스 버디! 아, 아, 나이스 버디입니다. 아, 그럼 이십만 원의 적립금이 쌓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파 스무 개 한 거랑 같습니다. <laughs>
후반은 좀 열정을 태워야 되는데 이게
네. 홀인원? 뭐야? 어디? 아, 바로 앞에. 아, 바로.
어, 삼백만 원. <laughs>
오, 바로 앞에 떨어졌구나.
왼쪽, 조금 왼쪽, 조금 왼쪽, 조금 왼쪽. 아우.
드디어 그 제가 꿈에 그리던 우리 양용은 프로님과의 쌍버디, <laughs> 쌍버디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네, 상황이 나왔습니다. 오! 아, 약했습니다.
내리막이 좀 있다고 봤는데
네. 아, 쌍, 쌍.
내리막이
적립금 사십을 바랬지만, 네, 적립금 이만 원으로. 네. 하지만 아직 홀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적립금이 아쉽네요.
아, 제가 며칠 전에도 라운드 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와, 막 그 몸에 힘이 빠지고 힘이 그냥 쭉쭉 빠지더라고요.
네.
근데 오늘은 뭐 힘이 빠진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아, 설레이고 즐겁다.
아, 거기 세워주세요.
세워주세요. 아, 근데 앞바람이 좀 불어서.
삼백십 미터라서, 삼백십 야드라서 핀까지 삼백이십 야드. 아, 아쉽지만 드라이브는 안 되고 짧은 삼 번 하이브리드 주세요.
샷. 스승님 이렇게 치실 거면은 그냥 힘 빼지 마시고 원하는 위치에 공 갖다 놓으시고 그냥 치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굳이.
아우, 이제 내 공은 안녕이구나. 이, 저는, 예, 이 홀은 무조건 죽여요, 공을.
그 지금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왼쪽에 해저드가 있어서 오른쪽으로 좀 치고 싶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럴 때 드로우성, 훅성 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 그,
확률상. 그러니까 사실은 슬라이스나 페이드를 쳤으면 이제 드로우나 훅공이 안 나왔겠죠.
네. 네.
근데 오른쪽에다 치고 싶은 거야. 왼쪽에 위험 요소가 있, 있는 걸 인지하고 있으니까.
네.
저쪽으로 밀잖아요.
네.
그러면 생각지도 못하게 본인은 이제 훅스윙을 친 거예요.
아,
그러니까 공이 회전이 훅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아, 제가 이쪽으로 밀어서 친다는 게 이제 훅이라.
저쪽에다 밀고 싶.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푸시가 나면 다행히 공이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데 푸시가 안 나고 손목이 조금 돌면서 이제 오-, 오른쪽으로 전체적인 건 미는데 손목은 회전하는 거예요, 조금.
아,
그러면 이제 채가 이렇게 닫혀가지고 오른쪽으로 출발을 하는 듯 하지만 결국 왼쪽으로 이제 돌아가는 공이 나오는 거죠.
네, 아.
근데 프로들도 이런 실수를 많이 해요. 저 앞쪽으로 나갔어요.
아, 요쪽. 어후, 내 공.
잘하면 러프에 걸려서 칠 수도 있어요. 근데 경사가 좀 있는 바람에 그게 좀 떨어졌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죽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좀,
죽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좀 맞았어요.
아, 땡겼어, 땡겼어. 제 비거리가 어떻습니까?
지금 뒤에서부터 맞으니까 공을 이렇게 걷어 맞춰서 둘러맞게 만들어.
<laughs> 아, 뒤에.
스핀이 없고 플라이어도 나오고 약간 그름이 나죠.
음, 네. 네.
그런 지금 이- 지금 이게 평소에 치는 거라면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조금 힘도 좀 더.
아까 어떻게 했는지.
네. 원래 제가 한, 한, 한 팔십 미터, 팔십 미터 정도 보낸다 그럼 요 정도로 이렇게 하고, 한 육십 미터나 육십오 미터는 요렇게 세팅을 하는데,
평소에 만약에 치, 근데 조금 더 가까이서도 상관없어요.
아, 좀 가까이.
어, 좀 짧.
아, 제가 예전에 생크병을 한번 앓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멀리 쓰시구나, 전체적으로.
네네네.
아픔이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드라이버 같이 약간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둘러맞는 그런 느낌이 났어요, 지금.
네. 뒤에서 빵. 아,
그러니까 비거리가 생각보다 이제 클럽도 다치고 그러니까 멀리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중간에 그 해저드 있고 뒷땅 때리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더 힘도 더 들어갔던 것 같고.
그렇죠. 음, 저는 팔십일 야드라 샌드로 치-, 딱 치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마추어 분들이 좀 실수하는 게 뭐냐면 공이 내리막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위로 올리고 싶어 해요.
아, 이게 탄도를 띄워, 띄우고 싶어.
어, 저 그래도 좀 올라가야 공이 갈 것 같으니까.
네.
그럴 때 스윙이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공이 여기 있는데 여기를 직접 공이 맞으면서 들어가서 실제로는 공이 맞고도 내리막이지만 divot가 나야 돼요.
네.
근데 divot가 여기서부터 나는 거예요.
아, 뒷땅.
뒤땅.
아, 그 뒷땅을.
왜냐면 띄우려니까, 왜냐면 뒤에서 쳐야 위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치게 되는 거죠.
음,
근데 그게 아니고 공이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 맞고 내려가야지 제대로 컨택이 나오는 거죠.
다시 앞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타, 공이 타고 가야 되는.
아니, 공을 타고 가는 게 아니고 이제 공이 맞으면 잔디를 밑으로 이제 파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어. 아, 그럼 공 앞에 약간 디봇을 판다는 생각으로.
그, 그렇죠. 그러니까 평소에 평지에서 divot 나오는 것 같이 똑같이 여기도 나와야 되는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이 뒤가 나오는 거예요.
네.
앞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
그런 실수를 이제 좀 이제 많이 하는데,
어, 확실히 딱 앞에.
그러니까 맞고 나서 밑에도 내리막이지만 divot가 생기게
네. 어, 확실히 골프장에서는 싫어하는 스윙. <laughs>
멀리 서면 좀 이렇게 둘러치는 경향이 나올 수 있는 샷들이 좋아요.
네. 음.
특히 롱으로 가도. 나이스 파.
아, 이번에는 거리를 좀 잘 맞추신 것 같습니다. 자, 실수는 했지만 보기 공 잃어버렸지만, 아, 아, 다음에 다른 프로님 만나면 공 좀 달라고 해야겠어요. 공 방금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마음이 아픕니다. 아끼던 공이었는데.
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아, 아, 오케이.
아, 참.
아, 아깝습니다. 네.
아쉽게도 이렇게
그 방금 이 공에서 넣고자 하는 의지가 <laughs> 강해 보였습니다. 굉장히 확실히 지나가게 치시는 거 보고, 아, 정말 <laughs> 넣고 싶으셨구나. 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아, 아, 오케이. 지금 몇 홀이죠?
지금 삼 번 홀 아웃했어요.
세 홀 지났죠. 네 홀째.
어, 지금 십사 홀째 가는데 왜 안 피곤하지 생각했는데 바로 이 풋필터.
<laughs>
어, 냄새가 안 나. 오. 근데 여기 진짜 요거 때문에 여기 벌집, 예, 요거 때문에 푹신푹신하고 발의 피로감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어, 벌집 모양으로.
예, 그래서 여러분 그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할인해 드리거든요. 공치는 명훈이 여러분 쿠팡에서 지금 일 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풋필터 많이 찾아주세요, 여러분. 오, 오. 확실히 <laughs> 프로님이 파파이브에만 오시면 그냥, 아, 여기 제가 예전에 플레이할 때 저 화이트 티에서 플레이하면 저기 굉장히 랜딩 지점이 좁아져가지고, 아, 근데 확실히 뒤에서 보니까 랜딩 지점은 괜찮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야, 어. 커트길, 커트길. 그래서 티샷, 티샷은 약간 백티가 조금 더 잘 살려준다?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 음.
약간 어느 정도 이제 그 이백사십, 오십 미터 치는, 치신 분들은
그러니까 그것도 코스마다 달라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게 정답이고 코스.
카메라에서 사십 잡으면 이백 야드만 치면 돼요.
지금 저 벙커가 딱 이백십 미터.
아, 사, 사 번 아이언으로.
이백 야드 치고 그 다음
네, 여기가 저 골인은 위치예요.
그 다음 웨지로 이제
예, 짧은 걸로 치게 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괜찮겠다. 그쵸?
괜찮을 수도 있어요.
살았어. 어, 겨우 살았네. <laughs> 사 번 아이언. 그러니까 이백오십 미터 남았는데 사 번 아이언 친 거예요. 와. <laughs> 아니. 팔십칠 미터.
음, 팔십칠 미터, 백 야드, 구십 미터, 구십일 미터.
앞바람 구십 미터 정도. 요런 스탠스. 오. 스핀! 와. 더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는데, 그래서 아마추어들은 어디다 떨어뜨리냐면 여기다 떨어뜨리거든요. 아니면 퍼터를 하든가. 남의 발자국까지 다 정리하십니다. 이 발자국 내신 분들 자기 발, 자기 발인지 한번 보세요. 자기 발 분명 있을 거예요. 이 홀 십삼 번 홀? 아, 십사 번 홀 파파이브, 여기 뒷 벙커. 와. 와.
아, 아쉽다.
와, 보기보다 많이 먹네. 이십만 원! 아!
끝에서 좀 안 먹네요.
와, 여기, 여기서 한번 튀어, 튀었어요. 여기 어디지? 여기서 한번 튀었어. 아.
경사가 있는데도.
이십만 원! 아! 우리나라 아마추어 중에 양용은 프로님과 쌍버디 하신 분들 몇 분 계신가요? 저는 몇 분 안 계시다고 보거든요.